설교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딱딱할 거예요. 근데 이게 뭐라고 써있냐면 교리도 이렇게 써있죠. 예, 아마 부적이 필요하신 분은 이걸 가져다가 놓고 여기다 서명을 하셔서 집에다 놓으면 사마악취가 자소멸될 것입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교리도는 원불교의 모든 사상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교전 한 권의 법문을 딱 이렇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공부를 하실 분들은 이거 하나만 갖다 놓고 가슴속에 딱 새기고 있으면 마구니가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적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데서 나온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이런 진리성을 함축적으로 해놓은 게 사실 부적입니다. 근데 가장 원불교적인 부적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오늘 제가 왜 말씀을 이렇게 올리냐면 어, 우리가 일상적으로 매일 듣는 이야기는 안 잊어버려요. 그런데 교리를 잘 아시는 분도 이걸 보여드리면 숨이 꽉 막힙니다. 어디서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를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개념을 어떻게 잡아갈 것인가 하는 부분을 가지고 할 테니까 절대 놀라지 마시고, 아, 이게 우리 원불교 교리의 전부구나. 그래서 제가 조금 이걸 축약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아까 여기 부분일 때 좀 깝깝했죠? 그랬더니 양쪽을 떼어내니까 좀 단순해졌죠? 단순해졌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뭐래요? 이게 뭐라고요? 여기 써놨잖아요. 교리도. 아, 원불교의 교리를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이다. 이건 잘 보세요. 양쪽이 없으니까 좀 편안해졌죠? 편안하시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뭐가 하나 사라졌어. 뭐가 사라졌죠? 아, 이런쌍이 사라졌어. 이런쌍이라는 게 뭘까요?
진리의 사진. 이 지구를 아무리 표현을 한들 표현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먼 우주에서 사진을 찍어버리니까 아, 지구가 저렇게 생겼구나 라고 알았죠. 그러니까 소태산 대종사가 대각을 하셨어. 대각을 하시고 진리의 모습을 사진으로 딱 찍었더니 어떻게 나왔대요? 일원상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진리의 사진이다. 뭐라고요? 진리의 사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일원상을 조금 멋있게 표현하면 뭐라고 그러죠? 막 이제 튀어나와야 돼. 뭐라고요? 법신불 일원상. 그러니까 법신불 일원상이라는 말은 굉장히 어렵죠. 자, 제가 저기다가 조금 붙여보겠습니다. 법신불 이신 일원상. 뭐라고요? 법신불 이신 일원상. 여기까지는 아시겠죠? 그럼 법신불이 또 뭐야 대체? 이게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법신불 이신 일원상을. 그럼 법신불이 뭔지를 알아야겠죠. 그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려고 정리를 했어. 어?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일원은 법신불이니 우주 만유의 본원이요, 제불재성의 시민이요, 일체 중생의 본성이다. 어디서 빠져나왔죠? 여기서 빠져나왔잖아요. 여기서. 아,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일원상을 전문 용어로 설명을 한 거야. 다시 한번 법신불 일원상을 전문 용어로 설명을 했더니 뭐라고? 일원은 법신불이니 우주 만유의 본원이요, 제불재성의 시민이요, 일체 중생의 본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 그러면 이 법신이라고 하는 이 법자가 무슨 뜻일까요? 이게 진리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 법이라는, 법이라는 것은 인도말로 하면 다르마거든요. 다르마라고 하는 것은 이 뜻이 수십 가지가 있어. 수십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진리라는 뜻이에요. 진리, 일체법, 종교의 규범, 그리고 사회의 규범, 그리고 행위적 규범. 그리고 우리가 숨쉬고 움직이는 거 이 자체가 전부 뭐래요? 법에. 그러니까 이러한 법에 살아있는 몸에 부처님. 다시 한번 봅니다. 그러한 법에, 몸신자는 죽은 사람한테는 안 써요. 살아있는 사람한테만 써요. 그렇죠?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한테만 몸신을 써. 그러니까 법에 몸을 한 부처님.
다시 한번, 법에 머물한 부처님. 이렇게 하면 이해가 가시죠? 그러니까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을 의인화시켜 놨다 이 말이에요. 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면 죽은 것 같잖아요. 죽어 있으면 신앙심이 안 나와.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어야 돼. 그래서 일원은 법신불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 다시 넘어가서. 이게, 이게 요즘 유행하는 그 텔레그램. 멋있죠? 이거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기도 보니까 아마 윤민성이라는 사람이 이 글을 썼어. 그렇죠? 이거 두 개 있습니까? 하나 있습니까? 원판은 하나밖에 없죠. 그리고 창조 누가 했어요? 조금 거창하니 나가서. 이거 누가 창조했죠? 어, 이게 윤민성이라는 사람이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경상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우리는 이걸 큰 통칭을 해서 조물주라고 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를 보면 우주 만유의 조물주는 이렇게 해석하면 돼. 우주 만유의 조물주는 뭐라고요? 일원이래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우주 만유 누군가 창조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추적해보고 추적해보고 추적해보니까 몰라. 그런데 그 궁극에 들어가 있는 자리를 뭐라 하냐면 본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주 만유의 창조주는 뭐였어요? 일원이라고 이 말하고 똑같다는 말이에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제불재성의 힘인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부처님과 성현이 추구하는 본질적인 것은 뭐였다고요? 일원. 그리고 일체중생, 나, 나. 나는 누가, 누가 조물주입니까? 나는 누가 조물주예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이게 제일로 바보 같은 소리야. 어머니, 아버지가 조물주가 아니야. 몸만 빌어서 내가 나를 만드는 거예요. 제가 이제 아까 그 들어오기 전에 회장님하고 아버님 사셨던 이야기를 조금, 저희 아버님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면, 저희 아버님이 약주를 그렇게 좋아하셔요. 근데 정말 우리 아버님이 어, 평생 시골 분인데 지게가 없이 살았어. 이해하시겠습니까? <laughs> 평생 지게가 없이 사셨어. 그러면 그 일을 누가 다 했을까요? 우리 어머니가 다 하셨어. 그런데 말년에 병을 얻으신 거예요. 병을 얻으셔가지고 전북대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아, 참 그 믿어야 될 게 의사고 못 믿겠는 게 의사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때 보니까 약을 너무 많이 쓰니까 병이 낫지를, 항생제가 듣지를 않아. 그러니까 항생제가 듣지를 않으니까 여기 이제 마지막 수준은 여기다가 이 주사를 놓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이만한 혹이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아, 아무리 여기를 치료하면 여기가 터지고 여기가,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없는 살림에, 없는 살림에 자식 다 죽이겠다고. 항생제가 지금 생각하니까 엄청 비싸요, 그 당시에. 그 다음에 막 그 뭐죠, 그 영양제 뭐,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그때는 의료보험이 안 되니까 살림 팔아서 하나씩 사와야 돼. 근데 제가 옆에 있다가 하도 신기해. 그래서 손톱으로 여기 혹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톡 꼬집었어. 이거 싫어합니다. 그랬더니 정말 고름이 쏟아지는데 한 바가지를 쏟아져. 고름이요, 고름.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누르니까 숨을 못 쉰 거야. 이쪽에서 이 급성으로 오니까. 그러니까 이 목을 컷다운을 한 거예요. 컷다운을 하니까 이 병이 막 발생을 했던가 봐요. 갖은 병이. 그러니까 여기 이제 컷다운 하니까 숨 말도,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살아있는 사람 그런 일 당해보면요, 너무 창황전도해가지고. 그래서 아버님이 이런저런 과정에서 돌아가셔버렸어. 하고 제가 시골에다 전화를 했어. 그때만 해도 객사는 집에 못 들어갔어. 그러니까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산소호흡기를 들고 달고 들어가야 돼. 그러면 어떻게 집에다가 빨리 준비를 하라고, 출상 준비를 해놓으라고 전화를 전주에 있으니까. 그런 상황인데 어 갑자기 하품을 한번 하시면서 깨어나시는 거예요. 기상천외하죠. 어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아, 그런 거였는데 이렇게 심하게 삼 개월 넘게 치료를, 중환자실에서 삼 개월 넘게 치료를 하셨네. 참, 그, 아, 그 겸연쩍더만 그거. 이제 그래서 그때부터 여기다 심지 받고 이렇게 치료해서, 근데 자꾸 합병증이 생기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단을 내려서 시골로 오셨는데, 그러고 몇 년을 사셨습니다. 건강해지셔가지고, 가지고 젊었을 때는 지게를 없이 사시던 분이 그 돌아가시고 나서, 아니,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지고 시골에 오셔서 그때 지게를 준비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 원불교학과를 다닐 때인데 얼마나 놀라운 현상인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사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아마 이 생에는 전무출신 하시지 않았을까 싶어. 왜냐하면 제가 그때 교-, 원불교학과를 다닐 때니까 학교를 그만둘 상황까지 간병할 사람이 없어서.
이, 이러한 모습을 보면 저희 아버님의 모습을 왜 설명을 드리냐면, 태어났을 때 아버지 모습하고 돌아가셨을 때 아버지 모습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이거 정확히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버지 돌아가셨던 모습하고 새로 태어난 모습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이 토가 떨어져요. 이 토가 떨어져요. 명익교도님, 태어났을 때하고 지금하고 똑같아요? 달라요? 똑같은 거 한 가지가 있어. 뭐죠? 이름, 가족관계. 이건 똑같아. 근데 그 나머지는 다 바뀌었어. 그걸 본래 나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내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는 끊임없이 창조를 하는 거야. 누가 창조를 해? 내가 나를 창조해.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제가 뭐라면 대각개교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마지막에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끊임없는 나를 창조할 때 서포트를 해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이 많은 사람이 모여 있어. 진급시키려고. 근데 이걸 알아요? 몰라요? 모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 제가 우스갯소리로 지금도 예, 목탁을 칠 때 저 보셨습니까? 왼손으로 쳐요. 왼손잡이야 제가. 그러면 교무생활 삼십 년 했잖아요. 오른손으로 칠 법도 한데 안 돼. 유념을 해서 해봤는데 힘이 없어. 갖고 이게 어디서 문제가 되냐면 마무리에 다그르르. 이거 상당히 기술을 요하거든요. 오른손으로 하면 이 소리가 안 나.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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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근데 왼손으로 하면 자연스럽게 다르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기질은 안 바뀌어요. 이렇게 어려운 것이 기질이야. 그러니까 이러한 기질 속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뭐를 해내고 있냐면 창조를 하고 있어. 그래서 일체 중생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짜리라는 거예요. 지금의 나가 아니야. 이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랬냐면 일원이라 그래서. 그래서 아까 법신불이라는 거 아까 답을 알려드렸죠. 뭐라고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진리를 인격화한 부처님. 이건 잊어버리시지 마세요. 우리 교도 다른 분한테는 나 안 알려드리는데 우리 교도님들은 진리를 인격화한 부처님. 보세요. 아까 진리라고 하는 건 법이라고 그랬죠? 법. 그 다음에 인격화. 살아있죠? 그 다음에 부처님, 불. 맞습니까? 아, 진리를 인격화한 부처님을 부, 이 법신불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원불교에서 신앙의 대상을 일원상의 사은이 아닙니다. 일원상의 내용을 풀어보니까 사은이고, 사은을 풀어보니까 우주만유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결론은 뭐였냐면 우리가 일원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왜 일원상이라고 그러냐? 일원은 표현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기 때문에 형상상자를 써서 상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일원상 그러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나무 뿌리와 잎사귀 말씀드렸잖아요. 뿌리를 나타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결국은 그걸 통해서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원상이라고 하는 건 교리를 해석할 때는 맞고 밖으로 나올 때는 뭐가 되냐면 일원상이 되는 것이다. 여기까지 그냥 아 그렇구나로 이해를 하세요. 왜냐하면 다음 시간에 또 설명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안 빠졌네. 아, 이 이러한 내용을 축약적으로 정리를 해준 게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게송이라고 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유는 무로, 무는 유로, 돌고 돌아 지극하면 유와 무가 구공이나 구공 역시 구족이라. 참 어렵습니다. 단어를 해석하지 않겠습니다. 왜 해석하지 않냐? 자, 한번 보세요. 이건 뭐죠? 원이죠. 원이죠. 원을 옆에서 보면 이거 맞습니까? 이거 이, 이걸 이해하셔야 돼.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이해하시라고 본 거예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원이죠. 근데 측면으로 돌아가면 일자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말하는 구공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과 같다면 구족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과 같아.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해 보면 유의 측면에서 보면 구족이요, 무의 측면에서 보면 뭐예요? 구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체와 현상론이야. 설명을 그렇게 합니다. 모든 진리는 본체와 현상론이야. 근데 본체는 뭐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구공이래. 현상은 뭐래? 구족이래. 아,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아, 이 가운데 라인은 뭐였어요? 일원상을 뭐하고 있어요? 설명하고 있는 라인이요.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일원상을 설명하는 라인이 가운데 줄, 등뼈, 등뼈. 그러면 딱 분위기로 봤을 때 이거는 뭐과 같아요? 팔다리와 같잖아요. 팔다리. 그래서 이 팔다리가 붙어 있어. 뭐라고 하냐면 정각, 정행, 지은, 보은, 불법 활용, 무아, 공공. 이것은 뭐냐면 이념입니다. 이러한 일원상의 신앙의 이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핵심은 요 두 개의 단어예요. 이건 교리를 분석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활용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 정각정행. 정각정행이 뭐냐면, 정각정행이 무슨 뜻이죠?
바른 깨달음. 그래? 바른 깨달음 그리고 바른 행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불조 정전의 시민, 아까 저기서 불조 여기 여기 보니까 뭐라고 그랬죠? 재불재성의 시민 그랬죠? 이러한 모든 깨달은 사람들의 그러한 바탕 그 자리를 딱 깨달아서 안이비설신의 육근을 활용할 때 어떤 걸 하자고요? 정확히 맞게 절도에 맞게 하자라는 것이 바로 뭐냐면 정각정행입니다. 그러면 지은 보은은 뭘까요? 말 그대로 은혜를 알아서 보은하는 거예요. 근데 은혜를 알으려면 이 인과의 이치를 명확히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제시해준 네 가지 방법이 있어. 그것이 뭐냐면 천지연을 통해서 응용무념. 응용무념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했다. 어디 상해 주한 바가 없이 하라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부모운에 가서는 무자력자 보호에도. 그리고 세 번째 동포운에 가서는 자리이타에도. 그리고 네 번째 법률운에 가서는 공정한 법칙을 따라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 그래서 야를 갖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어디로 가는가 보세요. 아, 이렇게 붙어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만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자, 여기가 뭐라 그랬죠? 일원상. 네, 일원상. 좀 유식하게 말하면 법신불 일원상. 좀 더 해학적으로 말하면 법신불 이신 일원상. 일원상의 내용은 법신불이니 우주만유의 본원이요 체불재성의 시민이요 일체중생의 본성. 이건 외워야 돼. 나중에 가서는.
아이고, 왜 이렇게 어려워.
네, 어렵죠.
예.
근데 지금은 알 것 같은데 또 떠나가면 또 몰라. 그래서 지금 제가 분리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야. 분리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야. 이게 등뼈라고 그랬지. 이게 등뼈. 예? 등뼈. 아니 이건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영어가 사실은 쓰는 사람은 쉽죠. 매일 쓰니까. 근데 우리한테는 하늘의 별 따기. 왜 그러냐면 안 쓰니까. 똑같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어렵죠. 근데 이렇게 있다는 것만 알아요. 그래서 이 게송을 대종사님께서 딱 전해주셨어. 그리고 교리도를 만드셨어요. 이게 잘 안 보이네. 제가 읽어드려야 되겠네. 원불교의 기본 교리를 배우고 쉽게 실천하고 쉽고 간단하게 아, 하기 위하여 쉽게 도식으로 일목요연하게 그려, 그려 표현한 것. 소태산 대종사의 독특한 교화 방편이요 대자대비심의 말로이다. 천구백사십삼 년, 천구백사십삼 년 대종사님 돌아가신 해거든요. 이십팔 년 일월에 교리도를 그려놓고 참 좋다. 꼭 거북이같이 생겼다. 오래오래 길이 전에 저, 어, 만고에 대, 견해갈 만고의 대법이다. 내 법의 진수가 모두 여기에 들어있다. 이대로 수행한다면 빈부귀천 유무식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성불 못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랬죠? 대종사님이 뭐라고 그랬어 아까? 내 법의 진수가 여기에 다 들어있대. 자, 그래서 우리들이 이것을 갖다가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법신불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준으로 지금 등뼈라, 등뼈라고 그랬죠? 예, 등뼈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용으로서는 정각정의 지연보훈, 불법 활용, 무아공공이야. 근데 무아는요, 불가의 최고의 진수입니다. 무아는 불가의 최고의 진수예요. 그러니까 대종사님은 거기에 초점을 맞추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각의 의미를 좀 잘 생각해 보면, 아, 이렇게 교법을 갖다가 정리를 해 주셨구나 라는 것을 아시면 돼요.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쩔 거냐면, 이제 뭔 빠져, 뭐가 빠질까요? 이 등뼈가 빠지겠죠? 그리고 이제 손발이 빠지겠죠? 그 다음에 뭐가 돼, 이제? 요, 요 부분이 나오겠죠? 네, 몸통이 나오겠죠? 어째 오늘 설명 들으니까 여기까지 이해를 좀 하시겠어요? 암기하지 말고 이해는 하셨습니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기회가 되면 저희들은 이렇게 교리를 가지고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도록 조금씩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렵고 딱딱한 분위기를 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두운 길 괴로운 길 헤매이다가 즐거이 법문에 들었나이다. 이 몸이 보살되고 부처 되도록 나아갈 분 물러서지 말게 하소서. 이 몸이 보살되고 부처 되도록 나아갈 뿐 물러서지 말게 하소서. 일상 수행의 요법 죄송합니다. 일상 수행의 요법 일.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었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요란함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증을 세우자. 이. 심지는 원래 어리석음이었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어리석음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해를 세우자. 삼. 심지는 원래 그름이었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그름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계를 세우자. 사. 신과 분과 의와 성으로서 불신과 탐욕과 나와 우를 제거하자. 오. 원망 생활을 감사 생활로 돌리자. 육. 타력 생활을 자력 생활로 돌리자. 칠. 배울 줄 모르는 사람을 잘 배우는 사람으로 돌리자. 팔. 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을 잘 가르치는 사람으로 돌리자. 구. 공익심 없는 사람을 공익심 있는 사람으로 돌리자. 광고 말씀 잠시 올리겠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대각개교절이죠? 우리 교도님들이 일당백 하셔야 할 것 같아. 예, 오늘 일요일인데도 이렇게 교도님들이 많이 자리를 비우셔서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목요일 날, 예, 목요일 날 일곱 시 삼십 분에 대각개교절을 식을 진행하도록 하고요. 다음 일요일 날은 법회 볼까요? 안 볼까요? 봅니다. 예, 그래서 아까 이 교리도 일부 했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가 부처님 오신 날이죠. 그 부처님 오신 날은 그날 일요일이기 때문에 열한 시에 기도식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청타원 송혜자 교무님이 오시는 걸로 이야기가 됐으니까 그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지난주에 여러 교도님들이 협력해 주셔서 이렇게 등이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열심히 해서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 이러한 기회에 또 저희들이 봐도 인연이 참 인연이라고 하는 게 우연하게 인연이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은 함께 해주셔서 저희들이 원하는 그 모든 일들이 법신불 사은의 뜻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염원하면서 오늘 사월 이십삼일 정례법회 마치겠습니다.
마음 공부합시다.